괜찮아, 저 나만 따라와. 준비됐니 슬슬 가볼까? 아무나 날 누가 말려줘. 궁금한 건 참을 수 없어. 꼬리에 꼬리를 무는 물음표. Move on baby. 이 세상은 my adventure. 따분함은 벽에다 붙여. 들썩들썩 재미있는 세상. 알쏭달쏭 세상의 question. 답을 찾아 달리는 제스처. One step, two step 신나게 난 move on, on. One, two, three, four. Yeah, yeah, yeah. 뚜뚜루뚜루, yeah, yeah, yeah. 뚜뚜루뚜루, yeah, yeah, yeah. 뚜뚜루뚜루.
공주는 외로워. 전시회가 제대로 열려서 정말 다행이야.
그러게 말이더래. 와, 저기 저 그림 속 아지매가 정말 예쁘더래.
야, 모나리자한테 아즈메라니 원빈 참 대단해.
그래, 나도 알아, 안다고. 모나리자 아지매. 흥.
근데 아름아, 전시회 끝나면 이 그림은 니네 집으로 가게 되는 거야?
응, 우리 엄마가 하도 안 돌려준다고 해서 잠깐 빌려온 거야. 어찌나 고집을 피우시는지 말리느라 혼났어, 정말. <laughs>
<laughs> 정말 너희 어머니 고집도 대단하셔.
얘들아, 이제 그만 가봐야겠다. 가서 우리도 연극 준비해야지.
어? 벌써 시간이 이리 됐더래? 어서 서두르자.
야, 자, 이쪽으로.
알았어. 자, 이쯤 되면 다 준비는 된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 좀 더 살펴봐야겠다. 어디 보자. 좋았어. 이 정도면 완벽해. 아차, 사과를 씻어놔야지. 깜빡할 뻔했네.
오, 왕자님, 저를 구해주셨군요. 당신은 정말 용감한 분이세요.
얘들아, 그만 연습 마무리하고 이제 곧 공연이 시작되니까 대기실에 가서 준비하자.
네. 야, 원미. 너 동작이 조금씩 느리잖아. 너 때문에 나까지 헷갈려. 좀 빨리 하더래.
내가 뭐이가 어디로 일어나. 그러는 너는 얼마나 잘해서. 참나, 너나 잘하더래요.
안 되겠다. 너 뒤에 가서 나랑 연습 좀 더 하자. 이러다 망신당하겠어.
됐더래요. 이래봬도 내가 무대 체질이더래요.
아휴, 아무래도 원미가 제일 걱정이란 말이야.
아, 엄마, 나
들어가자.
와, 재밌겠다.
아, 여보, 저기 포스터 좀 봐요. 내가 딸 하나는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안 그래요, 여보?
<laughs> 당신이 나왔수, 내가 나왔지. 우리 아름이가 날 닮아서 인기도 많다니까.
아, 무슨 소리예요? 날 쏙 빼닮았지요.
아유, 정말 기대가 되네. 애들이 얼마나 잘할까.
재밌겠다. 아유, 얼굴 이렇게 하는 거지?
사진 찍어야 되는데 말이야. <laughs> 얘들아, 엄마랑 아빠도 백설공주 보러 왔다. 안녕. 아름아, 잘해야 된다.
아, 우리 쌍둥이 참 대견하다. 특히 아빠를 쏙 빼닮아서 주인공까지 맡은 아름아, 정말 사랑한다.
자자자, 얘들아, 이제 3분 남았다. 모두 다 준비됐겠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연극을 보러 왔어. 모두들 오늘을 위해 그동안 열심히 연습했으니까 연습한 대로만 실수 없이 하면 정말 멋진 연극이 될 거라고 믿어. 자, 모두 다 화이팅!
화이팅!
정말 어떡하지? 나 너무 떨려.
괜찮아, 떨지 말더래.
<laughs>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지?
백살공주. 어머, 저 거울이 아름이가 제일 예쁘다고 하네요.
아, 근데 저 거울 목소리가 말이에요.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인데요.
아가씨, 이 사과 하나 먹어봐. 10년은 젊어진다고.
정말요? 그럼 하나 먹어볼까? 아,
백살공주는 사과를 한 입만 먹는데. 넘어져, 넘어져. 어서. 우리 불쌍한 백살공주님, 백살도 못 돼서 잠이 들다니. <laughs>
와, 밤에 물렸더나? 된장 바르면 낫더래요.
왜 이렇게 웃기는 거야?
공주, 왜 이렇게 빨리 잠든 거요?
아니, 왕자님, 공주님 이마에 파리가 앉았더래요.
이런 괘씸한 파리 같으니 여기가 어디라고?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아이고, 뭐야?
<laughs> 참으로 씩씩한 백살 공주네요.
조금만 참자. 조금만 참자.
여보, 우리 아름이가 왜 저러죠? 좀 이상한데요.
아, 그러게요. 왜 저렇게 예쁜 거예요? <laughs>
뭐라고요?
뭐 마려운 것 같은 표정인데.
우와!
어?
어?
뭐야?
이야, 역시 백살공주에도 이런 반전이 있었군.
이리하여 두 사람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아름아, 안 다쳤어? 괜찮아? 그보다 나 잠깐만! 도대체 어딜 가는 거지?
아, 누가 있었냐? 여기 지금?
아름아, 어디 갔다 온 거야?
화장실 이상하게 갑자기 배탈이 나서 말이야.
그래? 뭘 먹었길래?
글쎄, 밥 먹은 거 빼곤.
참기름 같은데.
참기름?
와, 고소한 냄새가 솔솔 나네.
근데 참기름이 왜 여기 바닥에 묻어있지?
아름아, 이것 봐. 누군가 네 구두굽을 잘라놨어.
어? 누가 이랬지?
분명 소품 담당은 박사였더래.
난 아니야.
아마 이 모든 일들은 저 풍선을 띄운 사람이 그런 걸 거야.
뭐야, 저 많은 풍선들은 대체 언제부터 저기 있었지? 그동안 난 왜 못 본 거야?
나도 아까 누워있을 때 봤어. 천장에 둥둥 떠있더라고. 내 생각엔 말이야, 아마 저기서 물이 떨어진 것 같아.
그럼 저게 물풍선이야? 물풍선이 어떻게 저렇게 천장에 떠 있을 수가 있어?
천장에 묶었더래?
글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유명아, 풍선 공기를 한번 마셔봐.
어? 아, 근데 이걸 왜 마시래?
역시 생각대로 헬륨가스였군. 그래서 동동 떠 있었던 거야.
이것 봐. 터진 풍선이 3개나 있어. 아직 물기가 그대로 남아있는데?
이것 좀 봐봐. 이거 바늘이더래?
고작 물풍선 3개 띄우려고 이렇게 많은 헬륨 풍선을 묶어놓은 거야? 대단하다.
와, 나 이 풍선 가져가도 되드나?
무대 천장에 있는 풍선을 바늘로 터뜨렸다면 범인은 무대 가까이 있던 사람 중 하나야.
그래. 구두 굽을 잘라놨다면 대기실에도 출입이 가능한 사람일 거야. 나 잠깐만.
분명 저 녀석일 거야. 아름이 바로 옆에 있었는데도 물 한 방울 맞지 않았잖아.
경석아. 아름아, 괜찮아? 괜찮아.
아, 미안. 아깐 내가 배를 너무 세게 누르는 바람에 난 네가 배탈이 난지 몰랐었어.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나 배탈 난 거 아니야.
어휴, 저 내숭. 근데 갑자기 왜 배탈이 났지? 똑같이 먹은 난 멀쩡한데.
형아, 나 배 아파.
배? 어디가 어떻게 아파?
화장실, 빨리, 빨리.
에이, 그래, 알았어. 조금만 참아.
저 녀석은 또 뭘 먹어서 배탈이야?
박사야, 저것 좀 봐.
연극도 끝났는데 사과 좀 먹으면 어떻다고? 사과?
뭐더래? 저 사과가 상한 거더래?
아닌데, 내가 아침에 싱싱한 걸로 사왔단 말이야. 상할 리가 없다고.
이것 봐. 사과에 구멍이 뚫려 있어.
꼭 주사바늘같이 생겼는데.
누군가 일부러 설사약을 넣은 게 분명해.
박사가 소품 담당이더래.
난 아니라니까.
누구지?
아마도 아름이를 미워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 누구 생각나는 사람 없어?
혹시 누가 그랬을 것 같은지 잘 생각해봐, 아름아.
사과라면 소품 담당이랑 왕비 둘 중 하나 아닐까?
난 아니라니까 자꾸 그러네. 사과는 대기실에 있는 사람 누구라도 다 만질 수 있었다고. 내가 왜 아름이한테 못된 짓을 하겠어?
얘들아.
얘들아, 우리 딸, 우리 아들 너무 잘했다. <laughs>
아빠, 엄마.
자, 주인공 아름양 여길 보시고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뭐야, 이런 거 하고 싶지 않아.
아이, 그래도 한마디만 해봐. 자, 백살공주님 현재 심정이 어떠신가요?
그래, 바로 이거야.
뭐가?
오빠, 이거 우리 연극했던 거 찍은 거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찍었어?
어.
<laughs>
집에 가서 보자. 배고픈데.
잠깐만요. <laughs>
아, 우리 쌍둥이 참 대견하다. 특히 아빠를 쏙 빼닮아서 주인공까지 맡은 아름아, 정말 사랑한다.
너 저렇게 많이 먹었어? 배고팠냐?
좀 조용히 좀 해줄래?
뭐야, 경석이 저 녀석. 왜 오버하고 난리야.
아, 여보, 우리 딸이 어느새 이제 연애를 하나 봐요.
아, 우리 사이 참 잘생겼네.
뭐야, 시끄러워서 제대로 못 봤잖아.
근데 우리 난장이가 몇 명이었지?
일곱 난쟁이니까 7명이겠지. 뭐 그런 당연한 걸 묻고 그러나.
근데 잘 봐. 마지막엔 6명으로 끝나잖아. 어떻게 된 거지?
어, 정말? 언제부터 6명이었지? 계속 7명이었는데 누가 빠졌지? 어? 은미다. 은미가 들어갔어.
뭐더래? 자도 배탈이 드나? 배탈이 유행인가 보더래.
아니야, 뭔가 이상해. 나한테 구두를 신겨준 사람이 은미였단 말이야. 구두를 신겨주면서 날 보며 웃었는데.
아, 맞다. 그러고 보니 사과죠. 내가 아까 사과를 다 끓였는데 은미가 나타나더니
너 바빠 보이는데 내가 대신해줄게. 은미라는 아이는 참 친절하구나. 박사 여자친구 해도 되겠어.
아, 우리 박사도 여자친구가 생길 때가 됐죠.
자, 여보, 우리 모나리자 그림 구경하러 가야죠.
그럼 얘들아, 우리 미술부 구경하러 갔다 오마.
혹시 은미가?
아, 저기 은미는 그냥 친절을 베푼 걸 수도 있잖아.
근데 은미 자가 좀 이상하긴 했더래. 내가 수상해서 쭉 지켜봤는데 연극하면서 자꾸 천장을 올려다보더라니까.
천장?
천장?
천장? 응, 춤추다 보니 다른 애들은 다 앞에 쳐다보면서 추는데 은미는 천장을 보고 있더래. 백살공주랑 얘기할 때도 천장을 쳐다보고 그랬더래.
아, 그래. 나도 봤는데 난 걔가 긴장해서 그런 줄 알았어.
뭔가 수상해.
하지만 이것만 가지고 은미를 범인으로 몰 순 없어. 뭔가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하다고.
무대 옆에서 대기하는 장면이 거울에 비쳤다면 아까 무대 옆으로 사라졌을 때 은미가 뭘 했는지 알 수 있지 않을까?
아, 보인다, 보여. 저기 봐.
이것 보더래. 또 천장을 보고 있어. 자, 저거의 취미더래. 예. 저건 뭐더래?
물총으로 참기름을 쏘는 것 같아.
아, 새총. 와, 저걸로 바늘을 날렸나 봐.
확실해, 은미가 범인이야.
집에 가려고?
왜 그러는데? 가기 전에 잠깐 보여줄 게 있는데. 그건 비디오 카메라잖아?
어, 우리 연극하는 장면을 다 찍은 거야.
근데 왜?
사과, 구두, 물풍선,
그리고 참기름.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우리 퀴즈 하나 풀어볼까? 과연 은미의 가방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참기름, 아, 그리고 물총, 새총.
버터칼이랑 주사바늘.
그리고 설사약.
아니야. 그럼 우리 개인이가 왜 가방을 저렇게 맛있게 쳐다볼까? 저 가방에 뭐가 있길래 말이야? 아니야. 암튼 먹다 남은 오징어가 있어서 그래.
은미, 너였구나.
난 네가 참 친절하다고 생각했어. 연습하기도 바빴을 텐데 사과까지 닦아주고 말이야. 난 널 정말 좋은 친구라고 생각했다고. 그런데 사과에 설사약을 넣었을 줄이야.
연극할 때 천장에 달아놓은 풍선은 왜 그렇게 쳐다보나 했더래.
아마 조명 때문에 풍선이 터지지 않을까 걱정이 됐겠지?
계획대로 물풍선이 마지막 장면에서 멋지게 터져야 하니까.
잘 알고 있네.
구두굽을 잘라놓은 것도 은미 너니?
미안. 다치게 하려던 건 아니었어.
그런데 왜 그런 거야?
난 그저 백설공주가 되고 싶었을 뿐이야.
뭐?
어?
어?
어렸을 때부터 난 백설공주가 너무 좋았어. 그래서 크면 꼭 백설공주처럼 되겠다고 생각했었지. 그런 나에게 백설공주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야. 그래서 백설공주 연극에 참여해서 주인공이 되려고 했지. 여선생님 앞에서 정말 열심히 했다고. 백설공주가 되고 싶어서.
그러니까 난 이런 연극 별로라고.
우리가 다 아는데 너만 빠지면 말이 돼?
야, 얘가 아직 무대 맛을 못 봐서 그래. 연극 한 번 하고 나면 학교에서 유명인사 된다니까.
글쎄, 난 유명인사가 되고 싶은 맘 없거든요.
아름아, 나도 하고 싶더래. 우리 같이 하자.
뭐야, 하기 싫다는 애는 왜 데려와?
자, 일단 백살공주 역할은 아름이가 당첨.
네?
그런데 몇 년 동안 이날을 위해 준비한 날 두고 친구들한테 억지로 끌려온 네가 어떻게 백설공주가 될 수 있냐고.
미안해, 은미야. 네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부끄러워진다. 정말 미안해.
아무리 그래도 친구를 괴롭히면 안 되는 거였는데 내가 순간 나쁜 마음을 먹었어. 정말 미안해.
아, 아니야. 내가 더 미안. 아, 네가 백살공주에 더 잘 어울려.
아니야. 너도 정말 예뻤어.
나 잠깐, 나 화장실.
One, two, three, four. 알수록 더 신나는 세상, 지루한 건 서랍에 던져. 조용할 날 없는 나의 하루. 여기저기 붙여진 question, 답을 찾아 달리는 제스처. One step, two step 그대로 난 move on, on. One, two, three, four. Yeah, yeah, yeah. 뚜뚜루뚜루 yeah, yeah, yeah. 뚜뚜루뚜루 yeah, yeah, yeah. 뚜뚜루뚜루.